네, 안녕하세요. 라이프온 코리아의 감현정입니다. 라이프온은 기성형 인테리어 디자인 솔루션입니다. 저희는 베트남 시장을 어, 전략적으로 선정을 하고 거기에서 솔루션을 개발하고 서비스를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인정받아서 올해 이천이십사 씨이에스 혁신상도 받았습니다. 또한 그 솔루션을 바탕으로 어, 현재 한국을 포함한 다른 여러 나라에 어, 해외 진출을 또 할 수 있도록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같은 스타트업이 해외에 진출을 했을 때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그때 케이에스씨 같은 프로그램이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두 가지 큰 어려운 점을 꼽아보자면 첫 번째는 법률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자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법률 문제는 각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머징 국가의 경우 어, 법률이 자주 바뀌고 촘촘하지 못해서 저희 같은 외국인 스타트업들에게는 간단한 행정 문제 하나도 굉장히 어려운 혹은 불합리한 상황에 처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스타트업들에게는 어, 좀 더 법률을 집중한 기업의 성장 단계에 맞춘 또 기간도 조금 여유가 있는 밀착형 법률 지원을 해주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 단계에서 뭐를 해야 되는지 몰라서 법률적, 행정적 처리들을 하지 못하고 불합리한 이익을 당하게 되는 상황을 선제적으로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또 자금 문제는 스타트업들에게 항상 어려운 문제인데요. 요즘은 혹한기라고 해서 정말로 실감나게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히 글로벌 스타트업들은 해외 시장에 나가서 그 시장을 이해하고 적응하고 서비스를 출시해서 성과를 이루기까지가 국내 스타트업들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 투자 환경은 국내보다도 어, 열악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사실 저희는 더 큰 시장, 더 높은 잠재성을 보고 인생을 걸고 하는 도전이지 않습니까? 이 도전에 음, 장기적인 안목에 좋은 투자가 빈번히 연계가 된다면 저희가 그것을 든든한 뒷배 삼아서 각각 여러 나라에서 열심히 성장하고 또 그렇게만 된다면 우리 스타트업들이 각 나라에서 또한 어, 스타트업 한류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현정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한 분 더 말씀 모시고 싶은데요. 네, 대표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스타트업 메이아이 대표 박준혁입니다. 저희 메이아이는 영상 처리 인공지능으로 그 오프라인 공간의 방문객 데이터를 분석해서 그 오프라인 공간을 운영하는 기업들이 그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통해 좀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현대자동차, 신세계백화점, 엘지전자, 이랜드패션 같은 곳들이 저희의 주요 고객사고요. 그러다 보니 그들의 오프라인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성을 좀 인정받아서 저희가 연초에는 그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진행된 씨이에스에 그 참석을 하기도 했었고요. 특히 가장 핫했던 에이아이 분야에서 혁신상을 수상하는 성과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그 해외 전시회를 처음으로 이제 참석을 해보다 보니까 뭐 정부 유관부처와의 네트워크나 아니면 언론 홍보 같은 차원에서 되게 큰 도움을 받았는데요. 또 이제 거기서 만났던 현지 유통사, 글로벌 유통사랑 국내에 와서도 커뮤니케이션을 계속 이어가는 등 구체적이고 명시적인 성과로도 이어질 수 있어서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는 연구개발이랑 그 알앤디 위주로 진행을 했었던 인공지능 스타트업이었고요. 그 시장성 검증이 어느 정도 됐다 보니까 이제 본격적인 시장 확대 그리고 뭐 upselling 이런 부분을 좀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특히 이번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그 제일 중요한 키워드는 아마 글로벌 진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국내 시장이랑은 또 다른 어려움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 아마 저희처럼 글로벌 진출을 준비하는 스타트업들이 뭐 그 현지 네트워크의 부재나 아니면 현지화 실패, 아니면 뭐 자금 부족 등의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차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뭐 정부 정책 차원의 지원이나 아니면 관심을 가져주셔야 저희 같은 그 스타트업이 글로벌 진출을 성공적으로 이제 완수해내고 또 글로벌 경쟁사들이랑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회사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기대하는 마음에 말씀드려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준영 대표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저 또한 글로벌 진출을 앞두고 있는데 같은 고민을 들어서인지 더 공감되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한 분만 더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해 주실 분 있으실까요? 네, 대표님 발표 부탁드립니다.
네, 제주도에서 온 모노리스 대표 김종석입니다. <clears throat> 어, 저희는 구 점 팔일 파크라는 신개념 테마파크를 개발한 제주도 스타트업입니다. 제주의 경사진 언덕에 중력을 활용한 특별한 레이싱을 즐기고 앱을 통해서 기록, 랭킹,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 마치 게임처럼 도전과 성장의 세상에 빠져드는 그런 경험을 제공해서 연간 오십만 명이 방문하는 제주의 관광 명소로 성장하게 됐습니다. 올해는 인천국제공항에 두 번째 구 점 팔일 파크를 착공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의 관문에 위치하는 만큼 외국 관광객들에게 K 테마파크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싶어서 더 현실판 게임으로 만들기 위해서 전 임직원이 열심히, 어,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테마파크 사업은 이 방대한 기술 개발부터 파크 조성까지 아주 많은 자금이 필요한데요. 지역에서 스타트업이 하기에는 아예 불가능한 사업이라는 시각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고생을 정말 많이 했고 지금도 어, 고생하고 있는데요. 다행히 어, 초기에 제주 창조경제혁신센터에 입주를 해서 초기 투자도 받고 어, 믿을 만한 기업이라는 증명도 돼서 어려움을 어, 잘 극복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정책 건의를 좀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지역 창업 생태계입니다. 저희 모노리스처럼 지역에서 창업을 하면 창업 인프라가 부족해서 어려운 점이 정말 많습니다. 서울에 가지 않더라도 지역에서 얼마든지 투자도 받고 네트워킹도 하고 회사를 키울 수 있는 지역 창업 어, 생태계가 활성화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그 지역의 특수 업종에 대한 자금 조달입니다. 요즘 지역이 너무 어려운데요. 지역에 새로운 테마파크가 하나 만들어지면 랜드마크도 되고 고용 창출과 관광객 유치가 되기 때문에 경제적 효과가 큽니다. 하지만 그 큰 조성 자금을 어, 저희 같은 지역 스타트업이 계속 다 감당해 나가기에는 사실 거의 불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역에는 저희처럼 특수업종 스타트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특성 및 업종에 맞춰서 대규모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의 뭐 특별 대출 같은 게 있으면 지역 스타트업들이 다양한 업종에서 혁신적인 일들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부 기술창업과장 이준희입니다. 아, 우리 스타트업들이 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넓은 글로벌 시장 진출이 필수적인 과제라고 봅니다. 아, 또한 그 다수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벤처 스타트업들이 어, 수도권에 집중되는 현상은 또 해소돼야 할 또 다른 중요한 과제입니다. 아, 그래서 투자 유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벤처 스타트업을 위해 모태펀드 일조 육천억 원을 일 분기에 출자해서 이조 팔천억 원의 벤처 펀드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아, 또한 글로벌 역량 강화와 어, 현지 적응 지원을 위한 스타, 어, 코리아 스타트업 센터 등 혀, 혀, 해외 진출 인프라를 어, 추가로 확충하고 어, 재외공관과 관계부처 협업을 통해서 어, 현지 네트워킹과 어, 법률 지원 등을 강화할 것입니다. 아, 아울러 지역 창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창업 허브 등 어, 인프라를 신규로 구축하고 관련 시설을 집적할 예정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지역에서도 충분한 벤처 투자 기회를 받을 수 있도록 어, 모태펀드와 지자체가 공동으로 일조 원 이상의 어, 벤처 펀드를 이십육 년까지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상 답변을 마치겠습니다.